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앨범 언박싱을 찍는 것 같아요. 무슨 앨범이냐면 TIOT의 미니 1집입니다. 준현이가 드디어 데뷔를 했어요. 데뷔 축하해. 저는 일단 yes24에서 총 4장을 샀고요. 그 포카 앨범처럼 된 작은 앨범은 안 사고 그냥 일반 버전 앨범을 샀고요. 특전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뜯어볼게요. 특전은 맨 마지막에 보겠습니다. 일단 빨간 거 2개, 파란색 2개가 왔어요. 그럼 일단 빨간색이 더 뭔가 정체성의 색을 의미하는 것 같으니까 파란색 먼저 뜯어보겠습니다. 일단 2장 먼저 뜯었고요. 하나씩 보겠습니다. 어떻게 뜯는 거지? 아, 이렇게 박스 형태로 된 앨범이네요. 저 이런 거 안 좋아하는데. <laughs> 앨범 구성을 또 안 봤어요. 누락이 있는지는 나중에 확인해야 될 것 같고 포토북 먼저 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하얀색 셔츠를 입은 멤버들이 있습니다. 민성. 너무 멋있게 생겼다. 민성이는 진짜 빨간 머리가 알아서 나와줘야 돼. 우진이, 막내. 우진이 흑발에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쿨톤인가? 이렇게 two shot. 그 다음에 준현이. 준현이도 갈바리 레전드야. 헉, 너무 귀여워. 어머, 너무 귀여워. 저 이거 보고 진짜 기절할 뻔했잖아요. 아마 이게 컨셉 포토로 나왔을 거예요. 그때 트위터에. 진짜 보자마자 저장을 눌렀어. <gasps> 너무 예뻐. 건희, 제 차애입니다. <gasps> 건희야, 미쳤다. 미쳤다. 건희 너무 예쁘다. Two shot. 단체인 줄. <gasps> 미친, 너무 예뻐. 지금 밤이라서 제가 리액션을 크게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자기 전에 찍는 거라. 단체샷. 너무 예쁘다. 어머, 뭐야? 헉, 갑자기? 갑자기 엄청 레트로해졌어요. 헉, 그거 진짜 마음에 든다. 어머, 미쳤나봐. 미쳤나봐. 대박이다. 미친, 너무 귀여워. 어머, 어떡해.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무릎이야, 설마? 아니죠? 설마. 어머, 건희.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건희 어떡하냐? 어머, 우진이. 미친. 아니, 우진아. 갑자기 남자가 되어버리면 어떡하냐고. 저는 뭔가 두 번째 컨셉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어머, 너무 좋다. 어머, 이렇게 tracklist랑 가사? 가사가 있네요. 오, 가사집은 따로 없고 여기 안에 따로 안에 기재되어 있네요. 오, 이렇게 Thanks to 편지, 데뷔 소감이나 그런 거 써져 있어요. 어, 너무 길어. 저 이렇게 긴 Thanks to 처음 봐요. 제가 깐 앨범 중에서. 어머, 준현아, 너 왜 이렇게 짧아? <laughs> 뭐라 하는 건 아니고. <laughs> 너무 귀엽다. 건희도 엄청 기네요. 우진이. 이거는 나중에 읽어보겠습니다. 포토북 끝. 다음에 포스터인가? 헉, 뭐야? 엄청 큰데? 잠깐만, 이거 다 안 들어올 것 같아요, 프레임에. 아, 돌겠네. 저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제가 포스터는 뭐 어디 안 써가지고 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런 접힌 표시가 있는 게 너무 거슬려서 어디에 내놓지 못해요. 뭐 지간통은 환경에 오염이 되기도 하지만 그래도 CD는 아, 그냥 이런 거네. 살짝 아쉽다, 디자인. 근데 TIOT? 근데 TIOT가 그냥 뒤집어도 TIOT고 이렇게 뒤집어도 TIOT예요. 이거 아이디어 좋다. 그쵸? 그 다음에 구성품. 여기 있는 거 맞아? 이렇게 얇아. 일단 스티커고요. Frame the Blueprint 프렐 to, 아, 죄송합니다. TIOT, TIOT. This time is our turn. 오, 이거 그거잖아요. 이거 스포였어? 미친. 이거 스포였나봐. 이게 팬미팅 그 제목이었거든요. 김민성, 금준현, 홍건희, 최우진, TIOT. 오, This is our time. 번지. 오, 번지도 있네. 백전무패. 서핑? 서핑 맞나요? Starlight. 백전무패 맞나요? 네, 잘 몰라서요. 아, 돌겠네. 저 빨리 하고 자야 돼요. 일단 초판 특전이고요. 우진이가 나왔습니다. 우진이. 안 보이네. 우진이. 그리고 이거는 우진이네요, 얘도. 아, 귀여워. 아, 귀엽잖아.
이건 뭐지? <laughs> 미친 준현씨, 금준현이 나왔구나. 아니 금준현 눈이 너무 예뻐. 진짜. 하나 둘 셋. 건이다. 건이? 건이 손 예쁘네. 건이? 골고루 나온 것 같아요. 준현이랑 민성이. 아 제발 준현아. <laughs> 잠깐만. 여러분 이렇게 나왔습니다. 보이세요? 금준현 3개나 있고 멤버 한 명씩 골고루 나와줬어요. 대박. 다음 거 볼게요. 정리할게요. 다음 거 보겠습니다. 소개해드렸으니까 봉투만 보고 끝낼게요. 이제 포카깡만 하면 되니까. 아 이거 중복이야? 장난해? 장난하냐고. 하나 둘 셋. 아 이거는 중복 아닌데 잠깐만. <laughs> 이게 말이 되나요? 아니 화나서 던진 거임? 싫어서 던진 게 아님? 아니 이거 말이 돼? 이거 중복 맞냐고. 어? 맞냐고. 일단 준현이 그래도 나와서 괜찮아요. 뭐 어쩔 수 없지. 그래 저것도 중복이겠네. 그럼 빨간색도 기다려 버려야겠다. 빨간색 볼게요. 정리할게요. 빨간색 뜯어올게요. 네, 뜯어왔고요. 여러분 너무 긴장이 됩니다. 근데 일단 이거는 다른 버전이니까 포토북을 또 봐야 되죠? 앞에는 완전 간지나게 이렇게 서 있습니다. 오, 빨간색. 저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와우. 아, 이거 뭐지? 가쿠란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일본 교복인가? 좋다. 헉, 민성이 포스가 너무 멋있는데? 이거 뭐지? 아니 한 번씩 이런 전 프린트 같이 나오는데 항상 얼굴에 있어. 짜증나게. 아, 비율 에바다. 살짝 건이도 살짝 이거 근데 나쁜 말 아니고 저는 좋은 말로 하는 건데 살짝 원숭이 닮았어요. 살짝 제가 좋아하는 이승기 배우님이랑 살짝 비슷한 결? 오, 여기는 민성이랑 건이가 two shot이네요. 아니 건이 개 예쁘다. 잘생겼다. 아, 슬퍼. 그냥 마음이 아파요. 왜 아픈지 모르겠는데. 어머어머 눈빛이. 어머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비율 2m 아니야? 2m. 키 2m예요 지금. Oh my god. 우진이는 눈이 참 예쁘네. My god. 아니, 근데 진짜 되게 우진이 되게 이렇게 보니까 진짜 일본 남자 같다. 나쁜 말 아닙니다. 저 칭찬으로 한 말입니다. 뭐 가쿠란이 그만큼 잘 어울린다는 얘긴데 아니 미쳤다. 아이고 햇빛 빛 때문에 안 보이네. 미쳤다. 아니 뭐지? 아니 비율이 이래도 되는 거야? 아니 왜 안 보여? <laughs> 짜증나.
이제 또 바뀌겠죠? 바뀌었다. Tie-dye 제 스타일 아닙니다. 가죽 자켓? 내 스타일인데. 내 스타일. 헉, 조끼? 내 스타일. 어머, 미친 내 스타일. 아, 미친. 어머머머, 어머, 미친. 아니, 얼굴 소멸되겠어. 어? 준현아. 스카잔? 괜찮. 오, 미쳤다. 아니, 우진이. 아니, 우진이. 우진이 흑발 진작 했어야 돼. 여기도 있고. 아, 번지가 들어있네요. 자작곡이라고 했던. 대박. 이렇게 또 있고, Thanks to 똑같이 있습니다. 뭔가 막상 막한데? 빨간색, 파란색 고르라고 하면 못 고를 것 같아요. 얘는 또 똑같이 이렇게 있습니다. CD는 여기가 더 예쁜데? 살짝 너무 강렬해. 포스터는 미친 가쿠란 입었다. 짜라란. 이거는 살짝 더 가까이 있어요. 아, 이게 제가 프레임에 다 안 들어와서 이렇게밖에 못 보여드리는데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예쁜데? 빨간색 이 버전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제 기준. 아, 스티커는 똑같네요. 아, 막 근데 포카도 똑같을 텐데. 봤어. 건이에요. 어? 건이? 잠깐만. 이거 그거네. 이거 그거 아니야? 이렇게? 이거. <laughs> 저 건이 풀 세트입니다. 이 하트. 근데 하트가 안 맞네. 뒤에는 맞는데 앞에가 안 맞아. 이것도 건입니다. 건이? 보이시나? 아, 진짜 죄송해요. 지금 급하게 찍는 거라. 이거 왜 하나 더 있음? 왜 하나 더 있는겨? 우진이? 아, 우진이. 아, 제가 준현이를 너무 바래가지고 안 좋아하는 게 아니고, 아! 건이 학생증이 아니고 증명사진. 아, 정신이 없다. 죄송해요. 같이 볼까요? 하나, 둘, 셋. 아, 준현이 왜 중복이야. 아, 왜 중복이야. 저 혹시 누락은 아니죠? 아니, 이거 왜 하트가 두 개 들어있지? 회실인가요? 원래 1일 아닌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건이가 좀 많이 나왔네요, 이번엔. 그러면 옆에 거 볼게요. 아, 제발 중복만은 안 돼. 제발. 아니, 포카마켓에 TIOT 좀 들여주세요, 제발. 아니, 최근에 아이콘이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마음에 들어요. 아, 이러지 마라, 진짜. yes24 장난해? 아, 민성이 오케이. 아, 건이 오케이. 아니, 이건 안 오케이. 아, 이거 오케이. 이거 오케이. 아, 이거 안 오케이. 아, 진짜 싫어서 던진 거 아니고 진짜 중복이 너무 싫어요, 진짜. 아, 그래. 아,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이제 미공포 봅시다. 저는 총 4장을 샀고 중복 없이 보내줬을 거라 믿어요. yes24. 제발. 준현이 골라볼게. 이게 아까 민성이었거든요? 그럼 준현이가 이거다. 두 번째다. 뭔가 나이순 아닐까요? 하나, 둘, 셋. 건이? 건이다. 건이 예쁘다. 잘 나왔는데? 하나, 둘, 셋. 우진이. 우진이 너무 비슷한데 이 색감이 왜 이래? 아, 색감이 왜 이래요? 어? 우진이 혈색 어디가? 하나, 둘, 셋. 아, 금준현. 제가 이것 때문에 샀어요. 아니, 블러셔하고 볼콕? 진짜 미치는 거잖아, 그냥. 민성이. 아니, 포카 색감이 왜 이러냐고요. 네? 아, 포카 색감이 왜 이래? 아니, 뽀샤시하게 해야 할 망정. 무슨 채도를 다 낮춰놨어. 밝기랑. 일단 준현이만 하자 없으면 돼서. 네, 하자 없습니다. 대박. 준현이? 아, 어쨌든 여러분. 성공적이 아니지만 올 앨범이 좀 많거든요? 좀 많이 사서 많이 있진 않은데 제 기준 좀 많이 썼어요. 미공포 어쩌고. 제가 근데 어차피 건이랑 민성이랑 우진이 분철이 안 구해지더라고요. 다들 준현이만 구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저는 그냥 멤버 다 모으자 하고 제가 다 샀습니다. 분철 안 했어요. 돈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뭔가 보이즈 플래닛 그런 연습생들이었던 애들끼리 뭔가 이렇게 친분? 아니 좀 친목? 친목 같은 거 보고 싶은데 챌린지 같이 하고 그런 거. 네, 꿈이겠죠? 네, 그냥 바랄 수밖에 없겠죠? 이루어지진 않겠죠? 뭔가 팬분들도 막 싫어하시더라고요. 보이즈 플래닛 그 시절 언급하거나 친목하는 거? 그래서 저 살짝 속상해요. 어쨌든 여러분 벌써 20분이 넘어가네요. 그러면 남은 앨범들은 같이 이어서 나올 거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TIOT 케타포도 왔습니다. 일단 4개를 똑같이 시켰고 포카깡만 할게요. 스티커 왔고 특전 먼저 보겠습니다. 이렇게 오는구나 요즘엔. 하나, 둘, 셋. 아! 준현아 너무 예쁘다. 아니 요즘에 포카를 이렇게 줘요? 신박하다. 왜 이렇게 주지? 하나, 둘, 셋. 민성이. 오, 젖은 머리. 하나, 둘, 셋. 오, 우진이. 아, 요즘 우진이도 너무 귀여워서. 하나, 둘, 셋. 건이. 아니 근데 특전 색감들이 왜 다 이래요? 왜 이러지? 이렇게 다 깜깜해. 일단 준현이 볼게요.
네, 하자 없습니다. 너무 귀엽죠? 어디 있지? 뭔가 이때랑 살짝 볼터치가 비슷하게 되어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이 포카가 근데 현저히 어둡네. 네, 일단 준현이 특전. 이거 이제 포카깡을 해볼게요. 다 뜯어올게요. 네, 여러분 다 뜯어왔고요. 제가 아까 구성을 봤는데 포카가 총 4장이 들어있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보겠습니다. 아, 저 이런 앨범 너무 싫어요. 아, 그냥 안 좋아합니다. 불편해. 넣기도 불편하고 이거 잠글 때도 이 종이에 자꾸 걸려서 안 넣어지는 거예요. 화나네. 이봐, 이렇게 되잖아. 아. 좀 뜯어갖고 보겠습니다. 아, 일단 준현이 또 나왔고, 중복 아니네요. 또 우진이. 아, 또 우진이, 우진이. 아, 준현이 나왔다. 준현이 나왔어요. 이렇게 나왔고, 다음 거. 이게 양면 포카라 뭐 제가 하나 둘 셋 할 것도 없어요. 아, 미쳤다. 아니, 금준현 하트하는 거 왜 안 나오냐고. 이거 갈게요. 우진이 나왔고. 아, 금준현 이제야 나와? 아, 진짜. 아, 금준현 하트 왜 안 나와? 아, 진짜. 아, 금준현 하트 제발. 아, 준현이 학생들 겁나 많아. 이거 중복이고. 아, 여러분. 아니, 준현이 포카가 너무 적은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일부러 그러는 건가? 아니, 준현이 포카가 이렇게 적으면 어떡해. 지금 하나 나왔네. 나 하나 얻었어요, 지금. 어디 갔지? 아, 지금 하나 얻은 거 맞아요. 아, 두 개 얻었네. 두 개 얻었어요, 준현이. 이게 맞나? 이게 맞아요? 아, 진짜 에바다. 아니, 좀 화나네? 아니, 다른 멤버들도 좋긴 한데 중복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이게 말이 돼? 이것도 중복이지. 이렇게 또 중복. 건이도 있고요, 저. 이것도 민성이, 우진이 다 모았고. 이거 그래도 처음 왔네, 이거. 맞나? 이거. 귀엽네요.
아, 근데 이거 진짜 너무하다. 아니, 이거 일부러 뭐 그렇게 넣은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내가 운이 안 좋은 건가? 아니, 그냥 너무 아쉬워서 눈물이 나네요. 어쨌든 언박싱 끝입니다. 그러면 하나가 더 올 게 있거든요. 근데 제가 그걸 어디서 샀는지 까먹었어요. 그래서 일단 뒤에 나올 거니까 끊지 마시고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디어마이 뮤즈에서도 택배가 도착을 했습니다. 너무 늦었어요. 그러면 얼른 뜯어볼게요. 일단 저는 또 4장을 샀고 미공포도 4장입니다. 미공포 먼저 볼게요. 빠르게. 일단 아궁빵 포즈 미공포고요. 일단 건희 하자 없고, 그 다음에 민성이 하자 없고, 그 다음에 준현이. 제가 총 3곳에서 샀는데 3개 다 볼터치가 좀 진하게 되어 있어서 볼터치 있는 준현이로만 샀습니다. 그리고 우진이. 그러면 하자가 없이 잘 왔고요. 그러면 앨범깡을 또 마저 해보겠습니다. 앨범을 까올게요. 네, 여러분 다 까왔고요. 그러면 또 안에 있는 그 포카가 들어있는 봉투만 또 따로 빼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 까왔고요. 그러면 또 볼게요. 이제 봅시다. <laughs> 진짜, 아, 진짜 금준현 왜 이렇게 안 나와? 일단 건희 나왔고 중복이에요. 이거는 준현이 이거 없는 건가? 이게 너무 오래전에 찍었어요. 전에 앞에 두 개가. 그래서 일단 중복인지 모르겠고요. 일단 준현이 하트. 근데 제가 하트 안 나와서 짜증냈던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오! 대박. 이거 처음 나왔어요. 중복 아니고. 일단 준현이 또 나왔고, 이거는 건이다. 아, 우진이네. 우진이고, 그리고 우진이 이렇게 나왔고요. 다음 볼게요. 이게 중복이에요. 아니고. 아, 이렇게와 이렇게 나왔고, 그 뒷모습인가? 엥? 뭐지? 이건 뒷모습 카드. 뒷모습 카드. 이게 뭐지? 이렇게. 준영아! 준영아! 그리고 민성이 중복이고, 준현이가 또 나왔고요. 오, 준현이를 두 개를 얻은 느낌? 맞나? 일단 이거랑 이거랑 이거 빼고 다 중복입니다. 그럼 빨간색 뜯어볼게요. 일단 증명사진은 준현이 또 중복. 미친! 아! 미쳤다. 대박. 세트. 하트 세트 얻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 중복이고, 아마 건희는 제가 하트를 다 모았고 이것도 건희 있습니다. 아, 제 마지막이야. 제발. 달라요, 구성이. 아! 이거 있어. 있는데 하나 더 있으면 좋지. 그리고 건희 증사. 그리고 건희 하트 또 나왔고, 그리고 이거 또 있어요. 나름 괜찮은? 그리고 민성이랑 우진이가 나왔습니다. 일단 준현이가 그래도 두 장을 얻었네요. 하나, 둘, 셋. 아, 준현이 세 장을 얻었다. 나름 성공적인 앨범깡이네요. 늦은 만큼. 그나마 첫 번째랑 두 번째는 중복이 너무 심했거든요. 근데 그 디마뮤에서 제가 없는 포토카드를 몇 개 줘가지고 아주 뿌듯하네요. 그러면 TIOT 앨범깡을 드디어 끝마칠 수 있게 됐어요, 여러분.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안녕!